절 우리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창세기 12장 10절에서 20절. 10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하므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람을 후대하므로 아브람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같이 읽습니다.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성도님들, 우리가 믿음 생활 하시잖아요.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지금까지 신앙생활하고 여기까지 오셨는데 이 신앙이 어떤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성경적인 개념으로 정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런 일들을 반드시 경험하거든요. 어떤 일이냐면 하나님이 종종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찾아오시잖아요. 그 말씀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순종을 합니다.
그렇게 순종할 때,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바르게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대로 살면 잘 되고 어려움이 줄어들어요? 아니면 오히려 고난 가운데 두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부정하고 싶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인격적인 하나님과 동행해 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떤 일이 잘 되게 하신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잘 돼요. 네, 그건 맞습니다만, 그러나 과정을 보시면 여러 가지 우리들이 신앙이 무엇인지를 좀 정립을 할 필요가 있단 말이죠. 오늘 우리가 생각해야 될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약속의 땅에 왔는데 뭐가 있어요? 기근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12장 앞부분을 지난 금요기도회 때 보았는데, 말씀으로 찾아오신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이 인격적으로 반응하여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죠? 적지 않은 대가를 지불하잖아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습니다. 여러분, 그것 75살에 내가 지금까지 평생 살아왔던 내 삶의 터전을 인격의 말씀이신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떠나라고 했을 때 굉장한 대가를 지불하고 떠났단 말입니다. 사실 얼마나 어려운 과정이겠어요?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났는데 가나안에 도착해 보니까 어떻다 그랬어요? 우리 지난 금요기도회 때 플랜카드가 붙어 있지 않았습니다. 환영 아브라함아 이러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땅에 누가 살고 있었습니까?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굉장히 믿음으로 말씀을 붙들고 약속의 땅으로 왔는데 아브라함이 실제적으로 경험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점점 아브라함이 어디로 내려갑니까? 남방으로 자꾸 내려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는 것이죠. 사실은 약속의 땅에 갔는데 실제로 우리가 기대하는 바랑은 많이 틀린 게 우리의 신앙이란 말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런 상황 가운데 뭐를 더 주시는 거예요? 기근을 주신단 말이죠. 어떤 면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어떤 시험에 우리를 들어가게 하시느냐, 생존 자체가 어렵도록 우리들의 삶을 이끌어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신앙이 뭐죠?
여러분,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정의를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신단 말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가라고 하는 곳으로 한번 잘 가기만 하면 끝나는 게 우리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믿음 주시고 기도케 하시고 은혜 주셔서 말씀 붙들고 살아갔더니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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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을 허락하여 주시더라. 그러면 그게 신앙의 끝인가요? 그렇지 않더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불해야 될 대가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 가나안 사람들이 오히려 많이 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를 가지고 이 기근이라는 시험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 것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그게 신앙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성경적인 개념으로 뭐라는 거예요? 영적 싸움이라는 겁니다. 그 이상도 이하도 없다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뭐예요? 죄와 싸우셔야 됩니다. 시험과 싸우셔야 돼요. 한 번 승리했다고 우리의 신앙이 끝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어떤 복을 받았다고, 아니면 내가 그들과 비교했을 때 고난 가운데 있다고 좌절할 필요도 없고 교만할 필요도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신앙이 뭐냐를 계속해서 물으시고 그 자리까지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게 신앙인데, 신앙은 뭐라고요? 영적 싸움이라고 하나님이 오늘 아브라함의 삶을 통하여서 말씀해 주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아브라함은요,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따라서 가나안 땅에 왔는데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버리고 어느 땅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애굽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애굽으로 내려가면 그 애굽은 어떤 땅이에요? 11절에서 12절을 한번 보세요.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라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리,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피하고 있는데 놀랍게 내려가는 길에 하나 깨달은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애굽의 풍습 가운데 뭐가 있는 거예요?
아내가 예쁜 아내예요. 그럼 애굽 사람들은요, 그 남편을 죽여서라도 이 여자를 취할 수 있는 풍습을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사래의 나이가 몇 살이죠? 지금 아브람과 10살 차이 나거든요. 아브람이 75세예요. 그러면 사래의 나이는 몇 살입니까? 65세입니다. 아마 애를 낳지 않았으니까 몸매는 유지할 수 있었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아름다움을 간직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브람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에 정보를 종합해 보니까 기근을 피했는데 더 큰 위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있는 가나안에 그대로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를 연단하고 훈련시키셔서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의 기적적인 상황을 경험하고 믿음의 근력을 키워서 오히려 뿌리를 내리고 다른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많은 큰 나무가 될 수 있었을 텐데, 오히려 말씀을 버리고 애굽으로 가게 되었을 때 여러분, 그에게 있는 건 뭐죠? 평안이 아닌 거예요. 두려움과 염려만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한번 말씀을 버리면요, 인간적인 계략을 짤 수밖에 없어요. 묘안을 또 내는 겁니다. 그래서 13절을 보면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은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이, 여러분 남편은 어떤 자예요? 남편은 가정을 책임져야 됩니다. 아내를 책임져야 되는 영적인 가장인데도 불구하고 아내를 보호하고 아내를 위해서 생명을 버려야 되는 그 자리에 지금 아브라함은 어떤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내가 그대로 인하여서, 그러니까는 자네로 인하여서 내가 안전하겠다. 여러분, 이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할 말이겠습니까? 기가 막히는 거죠. 그 결과가 무엇이에요? 14절에서 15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름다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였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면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어떤 복을 주세요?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이 계시니까 든든하죠. 두려움과 염려가 사라집니다. 기쁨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기에 오늘도 내 마음은 오히려 비전 속에서 소원을 갖고 상황을 이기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떠나보내니까 아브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들어오는 거예요? 두려운 마음이 들어올 뿐입니다. 여러분, 두려운 마음 가운데 결국에는 어떤 결과를 얻게 되는 겁니까? 16절 한번 보세요.
뭐라고 얘기하죠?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람을 후대함으로 아브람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러분, 가나안에서 온 뜨내기가 왕의 특별한 대접을 받은 사람으로 드러나는데 존귀를 얻습니다. 신부의 대금으로 엄청난 짐승과 노비를 얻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기쁩니까? 네. 부자 되었어요. 그런데 그 물질을 가지고 나눌 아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빼앗겼네요. 예, 부자가 되었어요. 근데 그 물질을 나눌 자식이 없는 거예요. 내가 믿음으로 선택하지 않은 그 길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두려움이 두려움을 낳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이삭을 낳게 하시기를 소원하셨겠어요? 사라를 통해서 아브람과 함께 이삭, 믿음의 씨앗이 낳기를 소원하셨겠죠. 근데 그 인간의 믿음 없는 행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언약의 관계가 깨어지게 되어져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러분, 믿음 떠나면요, 수치와 수고와 아픔뿐입니다. 한번 18절 19절을 한번 보세요. 거기 보면 어떤 말이 반복이 되느냐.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뭐라고 얘기하죠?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했느냐. 또 뭐라 그러죠? 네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19절을 한번 보세요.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여러분, 지금 굉장한 수치심을 주면서요, 정말 고개를 들 수 없도록 아브라함을요, 그 수치심의 자리까지 하나님이 내몰아가시도록 허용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떤 자로 부르셨죠? 당당한 자로 불렀잖아요. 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뭐라고 이야기하셨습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할 것이라고 말씀을 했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어떤 사람들이세요? 어떤 백성들이세요?
성도님들이 기도하면 그 기도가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복의 근원이 될 줄로 믿어요. 성도님 이미 복 받으셨고 복의 근원으로요, 그 믿음을 붙들고 살아가시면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꿈을 주시고 환상을 주시고 비전을 주셔서 믿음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실 거예요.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복의 근원이 되도록 나를 이끌어 가실 거예요. 근데 상황이, 환경이 어렵다고, 두려움이 찾아온다고 두려움을 두려움으로 반응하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역사를 하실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신앙 안에 딱 들어오면 무슨 싸움이 있습니까? 이 싸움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자꾸 착각을 해요. 나는 괜찮고요, 저 사람은 틀렸다고 자꾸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죠? 자꾸 부정이 들어가요. 네거티브가 계속해서 공동체를 덮어요. 그 사람의 삶을 덮어요. 그래서 본인이 굉장히 부정적인 걸 몰라요. 늘 두려움이 공존을 해요. 소망이 없어요. 미래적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뭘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에만 관심이 들어가 버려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는 생각지를 않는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신앙이란 영적 싸움입니다. 누구에게나 어려움이 있어요. 누구에게나 불행한 환경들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힘든 일들이 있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사도 바울을 보세요. 사도 바울은 분명히 알았어요. 간질병이 있었잖아요. 남은 고쳐요. 남이 아픈 곳은 내가 치료해 줄 수 있었어요. 근데 제가 설교를 하다가, 여러분 간질병 걸리신 분들 보셨습니까? 뇌전증. 이렇게 흰자위가 이렇게 딱 뜨죠? 그리고 입에서 거품이 나오고 온몸이 경련을 일으킵니다. 제 중학교 때 친구 짝꿍이 뇌전증 환자였거든요. 선생님이 저를 그 아이를 붙여주셔가지고 제가 2학년 때 1년 내내 그 친구를 같이 돌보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는데, 여러분, 남의 병은 고치는데 내 병은 못 고쳐요. 그러면 어떻게 할 만하죠? 부정적으로 접근할 수 있겠죠. 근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이건 사단이 준 가시입니다. 하나님 아시잖아요. 하나님, 내가 이런 일을 통해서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지 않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3년 연부년으로 기도했다 그래요. 제가 볼 때는 한 10년 기도한 것 같아요. 근데 사도 바울이 어느 자리에 서죠? 그 두려움을 가지고 원망과 불평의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어느 자리에 섭니까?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의 자리에 서는 거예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끊임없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은혜를 누리고 싶은 거예요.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게 뭐죠? 영적인 싸움이에요. 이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고 살아가고 싶어요. 근데 굉장히 어려운 환경인 거예요. 근데 믿음 붙들고 살고 싶어요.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은데 그런 마음이 들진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라면요. 아, 약할 그때 강함이구나. 사단이 나한테 준 건데 하나님은 그 사단의 가시를 가지고 살아가기를 소원하는구나. 믿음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하는구나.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고 살기를 원하는구나. 믿음의 근육을 키우기를 원하시는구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드러날 겁니다. 주님의 나라는 세워질 겁니다. 주님의 나라는 실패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에요. 내가 간질병에 걸렸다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지 않는 거 아니에요. 내 삶의 기도 제목이 응답되어지지 않는다고 하나님은 그런 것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멈추지 않는 분이세요. 야, 눈을 열어라. 더 큰 걸 보셔야죠. 주님의 나라가 오고 있는데요. 그 나라를 침노하는 자의 것인데요. 작은 일에 일희이비할 일이 없어요. 저희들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으로 인하여서 바로의 가정에 우환이 닥쳐옵니다. 여러분, 잘못은 누가 했는데요? 아브라함이 했는데요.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네 인생이 뭘 먹고 입고 사는 거, 그거 걱정하고 사는 거 아니라고. 그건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실 거라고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아니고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그리고 우리의 싸움은, 우리의 믿음 생활은요, 영적 싸움인 거라고. 죄와 싸워 이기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자꾸 어떻게 하세요? 믿음의 눈을 열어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 마음을 바꿔가시는 거예요. 아, 내가 무지몽매했구나. 내가 육신대로 살아왔구나. 내가 구하지 않았구나. 내가 믿음대로 살지 않았네. 오히려 세상 마음 품고 살았네. 그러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자위했네. 판단했네. 아, 그럴 시간이 어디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요, 뭐 이 지역사회 교회들이 있지만 관심 없습니다. 진심으로 <laughs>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 감당하기도, 그거 세워가기도 지금 힘듭니다. 하나님은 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뭐예요? 이 긍정의 믿음 말이에요. 네. 하신다니까요. 아브라함을 들어서도 하시는 하나님이 왜 못하시겠어요? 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죠? 우리의 마음이 요동하지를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답 모르는 사람 있으세요? 없죠? 뭐 기도해야 된다는 거 모르시는 분들 계십니까? 네. 근데 내가 들어가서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교회 봉사가 존귀하다는 거 왜 몰라요? 알죠. 근데 들어가 보세요. 그리고 영적 싸움을 해보세요. 굉장히 기도가 필요합니다.
굉장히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는 안 됩니다. 이게 그냥 세워지지가 않아요. 주님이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 어떤 일들이 있으세요? 그거 주님 앞에 다 내어 맡기세요. 염려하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시자고요. 네, 하나님이 지렁이 같은 야곱을 통해서도 역사하시는데요. 하나님 하실 수 있거든요. 왜 못하시겠어요? 네. 우리 신앙이 잘못 정의가 되어져서 그래요. 믿음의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세요. 다 어떻게 했습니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한 분 하나님을 모시고 믿음의 삶을 살아갔죠. 우리에게도 동일한 것을 요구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가 뭐라 그러죠? 고난이 왔을 때 이상히 여기지 말래요. 왜요? 그게 의지하는 길이에요, 하나님을. 그리고 세상에 알지 못하는 기도의 권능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힘을, 그 힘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감당할 수 있어요. 그걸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죠? 기억해 주신다니까요. 그 인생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러한 자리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뭐라고요? 네, 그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거 말고요. 내가 저 사람보다 조금 더 뭐가 있다? 그건 가짜입니다. 신앙 안에 들어와 하나님의 존전 앞에 있으면요, 야, 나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렀구나. 내가 가는 곳에 평화가 있어야 되겠구나. 어떻게 하나 되게 할까? 여러분, 그 길이 쉬운 길이겠어요? 굉장히 내가 희생하지 않고 내가 실제적인 삶이 아니면 그 삶은 이루어질 수 없거든요. 여러분, 그런 위대한 영광의 자리로 우리 성도님들을 불러주셨습니다. 그게 감사해요. 야, 하나님이 이거 기억하시는구나. 나에게 이 사명 주셨구나. 그게 너무 좋아요. 우리 시간 같이 한번 찬양하시면서요, 주님의 은혜가 그걸 끌어갈 겁니다. 은혜를 경험하시면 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시.